다음 중 그 역이 참인 명제는 1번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바꾸어서 다음과 같이 나타냈을 때 이것이 역이 되고요. 가정의 조건을 보면 x, y를 곱했을 때 짝수, 그러면 둘 다 짝수일 때 짝수, 둘 중에 하나가 짝수일 때도 짝수, 한마디로 얘기해서 적어도 둘 중에 하나가 짝수일 때 짝수가 된다는 뜻이 되므로 결론은 둘 다 동시에 짝수일 때만 이야기했으니까 거짓 명제가 됩니다. 2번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다음과 같이 바꾸었을 때 C가 0일 때는 A와 B가 같지 않아도 등식을 만족하게 됩니다. 그래서 거짓이 되겠죠. 3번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바꾸어서 역으로 나타냈을 때 가정을 보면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가 0. 그러면 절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0 이상이 되므로 0 이상인 두 수의 합이 0이 되는 경우는 각각 0이 되는 경우, 즉 x가 0, y가 0일 때만 등식을 만족하겠죠. 그래서 이는 참인 명제가 됩니다. 4번 역으로 나타내 주고요. 이는 결국 역수를 취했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. A와 B가 동시에 양수이거나 동시에 음수인 경우는 그 역수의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바뀝니다. 그런데 A와 B가 하나는 양수, 하나는 음수라고 한다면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게 되므로 이는 거짓이 됩니다. 5번을 역으로 나타내 주고요. 결론의 진리집합은 결국 2.4보다 크다가 되니까 결국은 결론이 가정에 포함되므로 가정이 결론에 포함될 수 없다라는 뜻이 되므로 거짓이 됩니다. 그래서 참인 것은 3번입니다.